자, 오늘은 맛있는 저녁 식사를 또 내가 좋아하는, 또 내가 한 번쯤은 만나보고 싶어 했던 그런 씨름 선수를 모시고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고 왔는데요. 누구시냐면요, 반가운 얼굴일 겁니다. 짜잔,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군복무하고 있는 류지혁입니다. 안녕하세요. 군복무하고 있는 류지혁입니다. 안녕하세요. 군복무하고 있는 류지혁입니다.
아, 군복무하고 계시죠. 아, 뭐 기관은 말씀하실 필요 없지만 어떤 업무하고 있어요?
그 산업체로 공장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아하, 그렇군요. 전역은 언제 하실 예정이시죠?
12월 정도.
아, 지금 올해?
예.
아, 그럼 또 전역하면 내년에는 물론 계획을 세워야 되겠지만 혹시 씨름판에 복귀할 수 있나요? 없나요? 궁금하네요.
좀 생각이 많아서 복귀는 하고 싶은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시청자들한테 네.
화이팅! 화이팅!
네.